투시백? 투시백? 뭐야, 우리 저번에 왔던 자전거 길인데? 어.
와, 색깔 봐. 저게 뭐 하나 봐. 헉! 너무 이쁜데?
저 사람들은 차박하나 보다. 해안가에 텐트들이 몇 개가 있는 걸로 보니까 텐트를 쳐도 될 것 같아요. 어, 꼭 야영장이 아니어도 텐트를 칠 수 있지 않을까. 노는 거, 우리 노는 거 하나도 안 찍었는데? <laughs> 이게, 어?
우리 이거 베개 할 거야.
뭐야. 난 아직 유튜버가 되려면 멀었나봐.
저기는 좀
그냥 백사장에 이렇게 타프랑 텐트 치고, 타프랑 텐트 치고 그냥 있습니다.
두시백
두시 빽빽이?
세팅해.
<laughs> 이거, 이거 베고 우리 지금 시간이 늦었으니까 지금 열두 시 이십구 분입니다.
베개예요.
여기서 조금만 누워있고 좀 쉬다가 한 다섯 시 되면 이제 해가 뜨니까, 네다섯 시 되면 해가 뜨는구나. 해 뜨면 이제 저쪽 캠핑장으로 이동해서 그쪽에서 음, 이렇게 요리해 먹고 그럴까봐 생각 중이에요, 지금.
아저씨 나오세요.
아임백.
아, 아저씨 나오세요. 철거합니다.
신기하다. 어떻게 나무가 이렇게 이쁘게 자라지? 와, 짱 커! 어, 고프로 조심. 야! 야!
바람 왜 이렇게 불어?
우리가 설치하는 거 알고.
안녕. 어?
우와, 우와. 날아갈 수 있지. 어! 어, 맞았어!
주세요. 아이, 진짜 오늘 쇠, 쇠망치를 사야겠어, 쇠망치를.
그거 뭐야?
아, 이거 내가 다칠까봐 일부러 고무망치 들고 다니는 거야. 쇠망치 되게 소리가 커가지고.
아, 음.
어. 아이, 몰라. 또 빠질 것 같은데.
내가 돌 주워놨어. 영망치. 다쳐버리겠다. 얘는 이렇게 먹어야 돼. 응, 잘 익었어. 우와! 음!
잘 먹겠습니다.
대박.
와, 바람이 엄청나다.
바람에 날아가는 거야 설마 지금? 오랜만에 오는 속초 중앙시장. 속초 오면 꼭 와야 되는 코스 라고 혼자 말함.
또 주세요. 많이 넣어주세요.
음,
음, 곰돌이. 마약 간식.
손이 없었어.
탁탁강장.
네.
아, 이게 식혜만 전문이라네.
안녕하세요. 이거 살까? 이거 얼마예요?
이거 칠천 원.
칠천.
이거는 이거 삼천 원인 삼천 원.
한 손엔 치케, 한 손엔 기포.
여기서 안 먹어.
이곳이 바로
지호.
회가 회가 들어갔네. 천 원어치의 회.
영태회. 응.
<laughs> 네.
뭐라고? 나는 이걸 안 넣어.
이게 한번 넣기 시작하면 이게 다 넣어야 돼.
이거는 그냥 이 맛에 먹는 거잖아. 이 집이 맛있어.
딱 그냥 막국수가 나온 맛이네.
맛있는데?
음.
이쁘게 나와, 되게.
응?
에? 이쁘지, 내 폰? 이쁘지? 이쁘지?